그래서 이제 청국장 가루는 어떻게 매일 지금 어떻게 드시고 계신 거예요?
아, 지금도 뭐 여전히 토마토하고 청국장 가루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숙성시켜 갖고 계속 먹고 있지.
네. 네. 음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못 드셨을 때 좀 드셨던 음식들 어떤 것도.
어, 그리고 이제 뭐 개고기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뭐 나도 지금 현재 개를 키우고 있지만은 얘가 나하고 벌써 암 나이하고 우리 삼육이 이 나이하고 똑같이 나 암 말기였을 때 얘를 데려왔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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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지금까지 현재 같이 살고 있는데 개고기 먹지 말라 했는데 그래도 나도 개고기도 먹고 그랬는데 그 국물만 좀 먹고 뭐 전혀 먹을 수가 없는 상태였으니까 밥 같은 거를.
예, 예, 맞아요. 예. 네. 네.
그래서 그거 도치탕 뭐 쑥국 뭐 이런 쪽으로 많이 해 먹었지.
예. 청국장 가루.
그렇지.
그다음에
청국장 가루를 많이 먹었던 것 같아.
이제 뭐 개구리 이런 것도 드셨었잖아요.
하여튼 뭐 어, 개구리도 먹고 하여튼 뭐 기어다니는 건 거의 다 먹으려고 그랬으니까 몸에 좋다고 그러면.
개구리 같은 거. 예. 삶아서. 네. 네.
근데 주로 개고기, 도치탕, 뭐 개구리 이런 건 많이 먹었던 것 같아.
네. 네.
예.
특별히 뭐 제일 괜찮았다 이런 것들은 청국장 가루 빼고.
음. 그래도 난 도치탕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.
도치탕 많이 드시고요.
예, 도치탕.
음, 도치탕이 어떤 거예요? 저는.
아, 못생긴 고기 있는데, 배 볼록하고, <laughs> 하여튼 못생긴 고기 있는데, 강원도에서 그게 좀 나오더라고.
예, 예, 예,
그래서 그 알도 좀 먹어보고, 알이 1만 원 되는 것 같아, 막.
어, 네, 예.